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퇴사 4년차 돈세영이 오늘 새벽 5시에 출근했습니다. 정확하게 집에서 4시 반에 출발해서 5시에 도착해서 글로벌 뉴스도 보고 어제 준비한 LX인터내셔널 구독자 상담 종목 분석인데요. 저는 그래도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경제 주식 채널 중에 유일하게 구독자와 소통하면서 종목 상담을 할 수 있는 투자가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돈세영이 구독자가 요청한 종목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 돈세영은 전략적인 실전 전문가입니다. 제가 좀 부지런하면 구독자분의 100%는 만족을 못 시키겠지만 같이 소통을 하면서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어떤 분에게는 이런 분석이 많은 도움이 될 거고, 지금 투자한 진짜 보유하고 계신 분보다 제가 더 많이 알 수는 없어요. 28년 경력이 있으니까 다른 시각으로 분석을 핵심만 잡고 이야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분석을 하고 나름대로의 노하우로 종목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LX인터내셔널은 참 재밌는 주식이에요. 핵심은 저는 제 입장에서는 그래요. 핵심은 2차전지, 광물, 니켈에 진출을 하려고 한다. 인도네시아에 진출하려고 하는데 돈을 벌면 바이오 발전소에 선순환으로 투자를 하려는 회사입니다. 아무래도 대기업이기 때문에 재무적인 안정이 있고 또 돈을 벌 땐 벌어요. LX인터내셔널 모든 게 매수 타이밍이 중요하겠지만 어느 타점에 매수하던 손절매할 주식은 아닌 것 같아요. 기다리면 본전 오고 또 좋은 타임 때 매수를 하면 배당이 7%대나 줍니다. 저는 LX세미콘을 보유하고 계신데, 저는 LX세미콘을 보유하고 있고 LX세미콘을 좋아하고 LX 회장을 엄청나게 좋아해요. 왜냐? 우리에게 배당을 넉넉하게 주니까. LX그룹은 모든 기업이 배당을 잘 주나 봅니다. 돈 버는 대로 주는 LX그룹 회장님 화이팅! 저는 LX가 너무 좋아요. 돈세영님 죄송한데 제가 LX세미콘, LG전자, LG인터내셔널 가지고 있는데 인터내셔널 종목 분석 드립니다. 저랑 두 가지가 겹치네요. 돈세영의 인생주 LG전자, 저는 우선주를 갖고 있는데 보통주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LX세미콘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분은 주식해서 돈을 잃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 이 세 종목이 무조건 들고 가면 절대 손해볼 이유가 없어요. 배당도 주고 결국엔 턴하고 상승할 때가 옵니다. 기다리면 됩니다. 거북이처럼 투자해서 기다리면 손해 안 보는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것 같아요. LX인터내셔널이 원래 LG 상사였습니다. LG 상사였을 때도 회사가 워낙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쯤 누구에게 추천도 하고 저도 매수해서 30% 정도 먹고 나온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안 갖고 좋은 타임 때 들어가서 한 30% 먹고 나온 기억이 납니다. 주력 회사는 아니에요. 돈세영의 주력 회사는 LX세미콘, LG전자죠. LX인터내셔널은 자원개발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중국, 호주 등지에서 석탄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석탄이 주인 것 같아요. 광산 개발 및 운영 경험과 역량을 활용하여 2차전지 핵심인 니켈에 지금 하려고 하는데 아직 시작은 안 했어요. 광산을 인도네시아에 인수를 하려는 것 같고, 세계의 팜농장을 운영을 통해 팜오일을 인도네시아 및 글로벌 시장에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다. 소재는 니켈, 이렇게 자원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무역상사지만 매력 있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해요. 트레이딩 사업이라고도 하고 우리는 무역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상사죠. 그러니까 니켈, 석탄, 팜유 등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주력이 인도네시아인가 봐요. 근데 이런 무역 트레이딩이 마진이 좋지 않아요. 마진이 좋지는 않아요. 한 5%대 10%, 10% 이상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한 5%대 마진이 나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린 신성장 사업, 친환경 프로젝트를 참여하고 차세대 산업 분야 사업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물류 부동산을 중심으로 투자 개발을 가속화하여 신성장 사업의 기반을 다지고 있다. 그러니까 신성장 사업에 관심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친환경에 관심이 많고, 대표적인 게 광물 사업, 그리고 친환경 사업, 인프라 사업, 그리고 투자 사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대주주는 LX홀딩스 지주사죠. 24.71%, 그리고 국민연금이 6.51%, 자사주 7.20, 그래서 대주주가 38.42 나와요. 좀 많은 편은 아니지만 적당히 있습니다. 국민연금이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단체인데 국민연금이 한 6%대 사면 보장된 회사입니다. 사기칠 회사는 아니고 안정된 회사라는 거예요. 국민연금이 그래도 좋은 회사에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이렇게 지분을 갖고 있으면 절대 나쁜 회사는 아니에요. 좋은 회사예요. 2차전지 원료인 니켈 광산에 투자를 검토 중이다. 매출 구성을 보면 물류가 46%, 그리고 트레이딩 신성장이 46%, 그리고 자원개발이 7%대 나옵니다. 자원개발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지만 이슈 때문에 가기 때문에 또 비중보다는 자원이 잘 돼야 주식이 상승합니다. 물류 때문에 가는 건 아니에요. 자원 때문에 갑니다. 이 주식은 자원개발 때문에 가는 주식이에요.
그런데 니켈이 광산을 인수했다. 니켈 광산이 얼마나 가치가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상승할 수 있죠. 광산이 핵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회사가 많은데 핵심은 포승그린 파워 인수했는데 바이오맥스 발전소입니다. 바이오 발전소인데 이쪽으로 신성장으로 키우고 있어요. 이쪽은 돈을 벌면 이쪽으로 지속적으로 발전소를 더 사고 투자할 것 같아요. 그러면 선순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당진 탱크 터미널을 인수했는데 LNG터미널, LNG 에너지, 그러니 LX 인터내셔널이 에너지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에너지는 뭐냐? 기반만 잡히면 선순환이 되고 돈이 들어오는 구조죠. 장기적으로 LX 인터내셔널은 저는 좋게 봅니다. 돈을 많이 벌면 선순환을 만드는 거거든요. 연간 실적을 분석하겠습니다. 20년도 11조 2천억 나오고 21년도 16조, 22년도 18조 7천이 나오는데 23년도에는 급격히 한 20% 줍니다. 15조 정도 나와요. 그 이유를 제가 보니까 좀 지속적으로 꾸준히 상승하는 게 좋잖아요. 근데 한번 주는 거는 경기 둔화와 석탄 가격 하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석탄 가격의 하락 때문에 이렇게 매출이 좀 주는데 그렇다고 많은 이익이나 매출이 줄진 않을 것 같아요. 영업이익은 1,598억, 22년도 6,500억, 22년도 9,600억. 좋았죠. 근데 23년부터는 좀 꺾입니다. 이게 좀 단점이네요. 급격히 영업이익이 좋아졌는데 23년부터 꺾입니다. 뭐 2, 3년 있다 다시 턴할 수도 있겠죠. 5,900, 6,000억도 괜찮은 거예요. 제가 보기엔 괜찮아요. 영업이익률은 잘 나올 때는 5%대 나와요. 마진율이 좋지 않죠? 이런 무역회사가 마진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기자본 이익률 25% 나옵니다. 꽤 좋게 나오네요. 부채 비율은 200, 180, 154. 부채 비율이 좋죠? 그러면 돈을 벌고 빚을 갚는다고 보면 돼요. 유보율은 664, 837, 1666%. 돈이 점점 쌓이는 구조입니다. PER은 3%대 나오니까 저평가 상태죠. 시가 배당률, 배당은 400원, 2,300원, 3,000원. 만약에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오르면 이런 주식이 성장 배당주입니다. 돈생이 가장 좋아하는 성장 배당주죠. 한 해 줍니다. 23년도에 당연히 영업이익 주니까 줄지만 그래도 저는 성장 배당주로 봅니다. 한 3년 성장을 했다가 경기 둔화로 배당을 덜 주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경기가 또 좋아지면 5,000원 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LX인터내셔널 성장 배당주로 봅니다. 잘 나올 때는 8%대를 줘요. 8%대. 올해는 6%대 줍니다. 6%대에서 한 7%대 주니까 배당 성향은 한 20%대 주니까 배당이 상당히 센 거예요. 물론 23년도 매출액이 줄기 때문에 총평가 점수는 A 플러스를 못 주고 A에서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에 좀 좋은 A로 배당 끝내주네요.
참 재밌는 주식입니다. 재밌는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추정 실적을 보겠습니다. 24년도에 매출액이 정체되네요. 15조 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좀 주네요. 5274억. 좀 이런 거는 단점인데 미래 실적이기 때문에 또 어찌 될지 모르죠. 자신감은 사실 없는 거예요. 이런 문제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배당은 많이 주는데 성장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안 하고 어떤 거에 좀 꺾이고, 니켈 광산이 만약에 터진다면 다 무시하고 상승할 수 있죠. 제가 보기에는 핵심은 2차전지 소재 광산, 니켈 광산에 걸렸다, 이렇게 봅니다. 좋은 타이밍 때는 한번 사볼만 하죠. 따끈따끈한 1분기 실적입니다. 매출액이 1분기 3.69조, 전년 대비 24%가 줄었어요. 안 좋죠? 영업이익은 1617억, 작년 대비 34%가 줍니다. 안 좋죠? 순이익도 1563억, 29%가 줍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경기 둔화, 자원하고 운임이 하향됐다. 석탄 가격이 하락을 했답니다. 그 이유는 호주산 수입이 재개가 됐다는 거네요. 한마디로 물량이 터져버리니까 줄게 된 거죠. 그리고 주요 트레이닝 품목 LCD 판넬 판가가 하락을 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안 좋았다고 하네요. 석탄 가격은 뭐 오르지 않을 것 같아요. 호주산이 수입이 개재했다고 제가 알기로는 호주는 땅 파면 석탄이 막 나옵니다. 호주의 물동량이 터진다면 석탄의 가격은 상승하지 않겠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제가 그래서 데이터를 찾아봤어요. 석탄 선물 계약을 봤더니 21년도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엄청나게 이렇게 가파르게 올랐어요. 21년, 22년도에 LX 인터내셔널이 실적이 좋았겠죠. 그러나 본격적으로 꺾입니다. 다 토해냈어요. 그 이유는 호주산 수입 재개, 중석탄값 뚝, 발전기업들은 신바람, 중무연탄이 전년 동기 대비 30%가 하락을 했답니다. 호주 수입산이 89%가 급증 영향이다. 호주가 89%를 늘린 거죠. 이유 때문에 석탄이 하락을 했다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상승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이런 영향도 가겠죠. 혹시라도 호주에 문제가 터져서 석탄 개발이 안 한다. 그러면 LX인터내셔널 이 석탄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겠죠. 이렇게 종목을 핵심을 알고 있으면 어떤 뉴스에 빠르게 움직여서 바닥에 매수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 공부를 많이 하는 게 유리합니다. LX인터내셔널 핵심 뭐니까요? 석탄 가격이 만약에 급등한다? 그럼 좋은 거예요. 석탄 가격이 급등하려면 호주에서 석탄 개발이 안 돼야 돼요. 호주에 뭐 태풍이 왔다, 호주가 절단 났다 이러면 석탄 가격이 폭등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그때 투자를 먼저 하는 거죠. 이런 거를 먼저 발빠르게 움직이려면 미리 공부해야겠죠. LX인터내셔널 가치평가를 돈세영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1조 3천억, 23년 매출 예상은 15조 2581억, 좀 줄었죠. 영업이익은 5,900억 나옵니다. 좀 줄었죠. 23년 영업이익으로 10배를 해서 가치평가를 하면 5조 9,800억이 나옵니다. 시가총액은 매우 저평가 상태예요. 334% 상승 여력이 있고요. 현재가 35,550원에 4.34를 하면 15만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LX 인터내셔널은 매우 저평가 상태예요. 주식은 저평가인 주식을 좋은 타임 때 매수하면 어지간하면 돈을 안 잃죠. 배당도 한 7%대 줍니다. 바닥 때 매수하면 승리하고 나올 주식이에요. 절대 이거는 손절매할 필요가 없는 주식이라고 봅니다. 미래의 먹거리는 뭐가 있느냐? 2차전지, 광물, 니켈 주력으로 육성하려고 하고 인도네시아 광산을 지금 매수하려고 하고 있죠. 친환경 바이오매스 발전소를 지금 선순환으로 투자하고 있고, 이런 발전소를 많이 투자를 한다면 현금이 돼서 돌아오겠죠. 매우 쌉니다. 싸요. LX인터내셔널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사업 가시화 기대감, 니켈 광산 자산 투자한다. LG 컨소시엄 인도네시아 배터리 사업 가시화 시너지 니켈 성장성. LX 인터내셔널은 LG에서 나온 겁니다. 원래 LG 상사예요. 니켈의 소재를 개발했다고 해요. 광산으로. 그럼 어디다 팝니까? 당연히 LG와 LG 에너지 솔루션에 팔면 됩니다. LG 회장님이 큰 어른이거든. LG에서 안 살 수가 없거든. 서로 손잡고 일하는 가족입니다. LX 인터내셔널이 니켈의 광산을 매수한다면 분명히 LX 인터내셔널은 성장합니다. 판매처가 확실해요. 22년 친환경 바이오매스 발전소 포승그린 파워를 인수했어요. 지분은 63% 갖고 있고 신규 수익원 육성을 위해서 인수했다고 합니다. LNG터미널 사업 진출했고요. 27년 상업을 운전 목표로 하고 있다네요. 한국유리공업도 인수했는데 100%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친환경 유리 공급자 육성을 위해서 했다고 합니다. LS 인터내셔널이 기업 인수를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나중엔 다 돈이 돼서 돌아옵니다. 실적이 1분기 먹구름인데 그 이유는 석탄값 운임비 하락이다. 그러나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호주 광산 이쪽이 계속적으로 캐낸다면 석탄값은 상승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악재죠. LX인터내셔널 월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추세선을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짝대기를 잘 그려야 돼요. 기업을 분석하고 굵직하게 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니까, 하락을 하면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네요. 20년도에 바닥을 6,590원에 찍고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확실하게 받고 이 정도에서 지금 반등을 했습니다. 이만큼 반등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매수 타점은 추세선에 걸치는 3만 한 2,000원대, 31,000원대에서 32,000원대가 매수 타이밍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33,000원에서 12,000원 매수 타이밍 같고요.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다시 6만원대 한번 팔아주는 것도 괜찮겠네요. LX 인터내셔널은 배당을 7%대에서 8%대를 줍니다.
때를 기다리면 또 경기가 좋아지면 좋아질 때가 올 거예요. 그런데 이런 주식은 손절매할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싸게 사서 배당 받으면서 좀 폭발적으로 갈 때, 뭐 니켈 광산을 개발했다 이럴 때 툭 하고 팔아주는 거예요. 그 전략이 유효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시 이야기합니다. 매우 쌀 때, 주식은 무조건 쌀 때 사야 돼요. 31,000원대, 32,000원대 매수하시고, 만약에 또 재수없게 여기서 빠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뭐 또 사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사는 거예요. 여기서 지속적으로 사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제가 보기엔 안 내려올 것 같지만 혹시 누가 알습니까? 여기까지도 안 내려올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여기가 최저가 아니겠나. 25,000원대가 최저로 봅니다. 최저는 25,000원대, 31,000원에 32,000원에 매수를 합니다. 만약에 빠지면 25,000원이 바닥인 것 같으니까, 이때가 바닥인 것 같으니까 지속적으로 사는 거죠. 그리고서 호재가 나왔을 때, 갔을 때 한번 매도하는 전략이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언제 상승할지 아무도 모르니까 뭐로 버티느냐? 배당 7%에서 8%로 버티는 거예요. 그러면 8%대 배당이 나오면 빚을 지고 사도 괜찮은 거예요. 왜냐면 이자 해봤자 4%대 5%대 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배당이 8%대다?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투자해도 좋은 승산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레버리지는 이런 때 쓰는 게 아니에요. 이런 때 진바닥에 매수하시면 은행이자 충분히 나오고 남의 돈으로 돈 벌 수 있는 그런 주식이다. 배당이 7%에서 8%대 나오는 거는 매우 좋은 거예요. 버틸 수 있는 힘이 되고 안정적인 돈을 주면서 현금순환이 되면서 장기적인 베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베팅은 니켈 광산이라든지 이런 호재가 떴을 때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가자! 100억!